찾았으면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아멘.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이렇게 오늘 제목을 정했습니다. 이거는 명령입니다. 사도 바울이 노년에 이르러서 이제 자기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유언과도 같은 마지막 편지가 디모데 후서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근데 이것은 굉장히 시급한 것이기 때문에, 영혼 구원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전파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내가 조건이 되든 안 되든 복음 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전도부도 있습니다만 전도부와 함께 전도해도 되는 것이고, 또 그러한 관계없이 내 상황이 아닌 것 같더라도 내가 있는 장소에서 복음 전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지금 상황이 얼마나 급한지, 주님이 언제 오실지 아무도 모릅니다. 만약에 주님 내일 오신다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자로서 이렇게 게으르게 살아간다면 어찌하겠습니까? 한 영혼을 위하여서 힘을 다해 수고하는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또 범사에 오래 참음과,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 오래 참, 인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래 참지를 못해요. 우리 가운데 불이 막 있어갖고, 성령이 불이면 괜찮지만 화가 <laughs> 막 있어가지고 참지를 못합니다. 견디지 못하죠. 모든 일에 오래 참음과. 하나님께서요, 우리 인간의 죄악을 얼마나 참으셨습니까? 로마서에서 보면 길이 참으셨다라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구약 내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는데 그들 죄값으로 다 죽어야 되는데 그냥 길이 참으시고 그 모든 죄가를 예수님한테 다 엎었습니다. 그 수천 년의 세월을 참으셨어요. 우리는 그런데 범사에 모든 일 가운데 참지 못합니다. 저도 성격이 어렸을 때 너무나 불같았어요. 지금은 많이 나아졌는데도 아직도 예전의 모습이 너무나 많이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말하기 전에 행동이, 행동으로 먼저 했어요. 그래서 그냥 마음이 안 좋은, 저랑 안 맞는 친구가 있으면 좀 있으면 그 친구가 넘어져 있는 거예요. 왜 넘어졌는지 모르겠어요. 몸이 먼저 딱 움직이니까 상대방이 쓰러져 있는 거예요. 야, 그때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런데 오늘 범사에 오래 참음가.
우리는 모든 일 오래 참아야 됩니다. 성도 간에도 참고. 우리가 사는 이유는 하나님 영광 위해서입니다. 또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이 오래 참음에 대해서 주일학교를 하면서 이 오래 참음에 대해서 제가 많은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우리가 가르치고 경책하고 뭐 경-, 권할 때 가르치는 사람들이 못 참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주일학교 애들 당최 말 듣습니까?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당최 말을 안 들어요. 자, 하지만 오래 참음으로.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들 이렇게 보게 되면 다 신앙생활 잘하고 기도생활 다 잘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참으면서 예수님은 얼마나 참았는지. 오늘 말씀 뭐 다른 거 다 관두더라도 첫 번째 나와 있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이게 너무나 중요한 것 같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땅끝까지 전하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대원들 나와주시고요. 우리, 우리 오늘 눈물로 찬양드리겠습니다.